2006년 4월 우크라이나 키이우. 한 남자가 우크라이나 키이우 거리를 부자연스럽게 배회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1950년대 스타일의 옷을 입고 구식 카메라를 손에 들고 있었으며 무언가를 몹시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시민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남자를 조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지금 신고가 들어와서 확인 중입니다. 신분증 좀 보여주시겠어요?
남자는 머뭇거리며 경찰에게 자신의 신분증을 보여줬습니다. 남자의 신분증을 본 경찰은 깜짝 놀랐습니다.
오메. 오메.
남자의 이름은 세르게이포노마렌코. 그가 건넨 신분증은 구소련에서 사용했던 신분증이었습니다. 신분증상 세르게이의 나이는 74세였으나 그의 외모는 30대로 보였습니다. 결국 수상함을 느낀 경찰은 세르게이를 경찰서로 데려갔습니다. 경찰서에 도착한 세르게이는 여전히 혼란스러워 보였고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자신이 이곳에 왜 있는지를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지금이 정말 2006년이라고요? 말도 안 돼요. 믿을 수 없어요.
세르게이는 줄곧 지금이 1950년대라고 주장했고 결국 경찰은 세르게이를 인근 정신병원으로 이동을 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세르게이를 파블로 쿠트리코프 박사가 진료를 하게 됩니다. 크루티코프 박사는 그를 진료하며 도무지 믿기 힘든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세르게이는 자신이 여자친구와 시내에서 사진을 찍고 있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갑자기 UFO가 나타났고 세르게이는 놀라움에 급히 카메라를 들어 하늘에 떠있는 UFO를 찍었습니다. 그 순간 세르게이의 주변을 빛이 감싸기 시작하면서 세르게이는 2006년에 우크라이나 키이우로 왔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아니, 당신의 말을 어떻게 믿죠?
제 말은 사실이에요. 못 믿으시겠다면 이 카메라의 필름을 현상해보세요.
크루티코프 박사는 세르게이의 말을 전혀 믿을 수 없었으며 필름에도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고 사진 전문가에게 현상 의뢰를 하였습니다.
우째였을까잉? 우째였을까잉? 앵가해라. 앵가해라.
하지만 크루티코프 박사는 사진 전문가에게 충격적인 얘기를 듣게 됩니다. 세르게이가 맡긴 카메라 필름은 이미 1970년대 단종이 되었고 세르게이와 연인으로 추정되는 여인의 사진이 찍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세르게이가 말한 UFO 사진이 정말로 찍혀 있었습니다. 사진을 실제로 보게 된 크루티코프 박사는 이 사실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급하게 다시 세르게이를 찾아 경찰과 함께 병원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세르게이는 병원에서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아따 환장하겠네.
어디 갔는지 CCTV를 봐야겠어요.
크루티코프 박사와 경찰들은 CCTV를 확인했으나 CCTV에는 세르게이가 병실에 들어가기만 하고 나간 기록은 없었습니다. 그렇게 세르게이는 사라졌고 그를 영원히 볼 수 없다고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노년의 여성을 만나기 위해 조심스레 그녀의 집을 찾아왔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발렌티나 쿠리시, 사라진 세르게이의 전 여자친구였습니다. 경찰들은 그녀에게 세르게이의 존재를 물어봤습니다.
세르게이를 잘 알죠? 오래전에 사라진 제 약혼자라고요.
경찰들은 세르게이의 사진을 그녀에게 건넸습니다.
맞아요. 이 사람이 세르게이예요. 세상에.
발렌티나는 사진 속 인물이 세르게이가 맞다고 확신하였습니다. 그리고 경찰에게 한 남자가 찍힌 사진을 건네었습니다.
이 사진은 1970년에 세르게이가 저한테 보낸 사진이에요. 그리고 그는 2050년에 이 사진을 찍었다고 하면서 보내줬어요.
해당 사진은 키예프의 한강가에서 찍은 사진이었으며 세르게이의 뒤로 고층 건물들이 보였는데 사진 속 이 건물은 2006년도 기준으로는 존재하지 않은 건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빨리 돌아온다는 쪽지도 남겼다고 발렌티나는 설명하였습니다. 그렇게 세르게이에 대한 수수께끼는 다시 미궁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세르게이는 정말 시간여행자인 건가? 지금 이 상황이 말이 돼?
경찰의 수사는 더욱 미궁 속으로 빠져들었으며 어떤 단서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른 뒤 키이우 국립기록보관소에서 한 기록물이 경찰에 전달되었습니다. 기록물은 1960년에 세르게이가 라디오 방송에 출연한 인터뷰 내용이었습니다.
Будет вполне реальным. Нам с вами нужно подождать примерно 40 лет, и медики поставят на поток производства искусственного сердца.
Если бы не ваше
해당 인터뷰 내용에서는 세르게이가 당시에 존재하지 않았던 전자레인지, 휴대폰, 인공심장을 언급하였으며 심지어 인공심장을 언급할 때 사용한 용어는 당시에 사용하지 않던 용어였습니다. 정말 세르게이는 1950년대에서 2050년으로 시간여행을 한 사람일까요? 세르게이 미스테리는 2010년 우크라이나 다큐멘터리로 방영도 하였습니다. 다큐멘터리는 큰 화제가 되어 많은 사람들은 진실에 대한 의혹을 품었지만 아무도 세르게이에 대한 진실을 밝힐 수는 없었습니다. 세르게이 시간여행에 대한 진실은 저 너머에 있습니다.